명장면인데.
<laughs> 눈올빼미가 팀킬했지.
눈빼이 나 인정과 빼줄 줄 알았는데 센스가 없더라. 씹다 이 새끼. 그.
앞에서 누워있던데.
앞에 그때.
어,
반대.
근데 여기서 테크 검 한 개 더 얻은 거면 이득이지.
거기 반대.
나 밥에 온이야.
거기로. 아니, 거기로 가면 터렛 맞아, 정규야. 아니, 정규래. 진우야.
그래 종규야.
여기로 가게.
아니, 거기 아니라고. 반대쪽인데 거기를 거기로 가면 터렛 맞는다니까?
뭔 소리? 아니, 어디로 가라는 거야?
나 런처 한다.
지금 보이지? 저걸 막아. 씨, 다가가지도 못하고 죽네. <laughs>
저 파라케리움을 막아볼까, 시체?
어, 팔 캐리엄 시체로 막으라고 계속 말해줬잖아.
말 안 했어, 너. 와이번이라 말했어.
난 말했어.
그래. 어? 저스, 여기 딱, 여기다.
갔다 와 주세요, 형님.
오.
갔다 오면 착한 사람. 오?
어?
오.
뭐야, 나 붙었는데?
방금 어떻게 한 거임? 기다려봐. 내가 총알 조금 빡 빼고 가자.
같이 들어가, 같이.
너 못 쓸 거야. 너 씨포 쓸 거지?
어.
내가 위치를 모르니까 내가 총알 뺄게. 내 몸으로.
근데 씨포 삼십팔로 터지나?
터져, 터져.
어.
갈까?
뭐, 그걸로 총알.
하나,
오케이. 둘, 셋.
둘, 셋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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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오, 씨발.
붙었어?
어, 붙었어.
안 붙었어? 안 맞아, 너?
아, 안 맞아, 안 맞아.
오케이, 씨. 그거 체력. 그거 너 완전 많이 설치해놔.
어, 기다려, 기다려.
설치 다 설치해버려, 씨발. 퓨?
다운, 다운이다.
다운이야?
어.
오케이.
온수 사십구 개. 나있다.
아이다, 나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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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다. 그리고 또 다른 건.
아, 총알 봐야지, 총알.
아, 이거 포티실로 먼저 깨지, 그래.
아, 씨.
오, 총알 육백 발?
얘네 총알 뒤쪽이 좀 기대돼. 여기 앞쪽은 많이 빼놔가지고.
예, 팔백 발. 어? 천오백 발.
오, 나이스.
예, 천오백 발.
이게 바로 우리의 목표다. 셀프 사다리. 셀프 사다리 없네.
대 고백할 때는 평생 잘해주겠다고 그랬어.
어?
하다고.
어?
가 실망이야. 왜?
제한이 있어.
뭐?
뗏목을 더 이상 배치할 수 없대.
뗏목 제한도 있.
아니, 아, 뭐 어떻게 들어와?
저거 근데?
어?
저거 하는 법이 많지 뭐가.
아니, 뗏, 뗏목이 없으면 어떻게 들어가냐고.
개목은 몰라?
아, 뭐야.
왜?
이백, 이백, 이천 데미지야, 이천 데미지. 나 안 되면 부족 받아줘.
빨리 해.
아, 일단 부족 나갔어. 근데 이렇게 또 막 밴되진 않겠지?
전력인데. 우린 당당해질 필요. 근데 설치는 되네?
아,
와.
오, 뭐야, 왜 써, 왜 써, 왜 써?
맞아, 안 맞아. 아, 저거 털게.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
뭐야, 좆됐다.
십 초, 십 초. 와, 님드네?
아, 나요.
저거 했, 죽겠. 밑에 왜 안 해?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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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밑에 있는 거 해줘, 밑에. 철거, 철거, 철거.
아, 토를 목지, 아, 목지, 목지.
철거, 철거.
그게 탈 수 있다, 탈 수 있다. 아니, 그걸 굳이 왜 설치를 해?
혹시 몰라. 어, 씨발? 됐다, 됐다. 어떻게 해요?
돼.
어, 잠깐. 아, 이거 엎드려서 가면 될 것 같은데. 나 안에 털에 있는 거 아니겠지, 갑자기. 오, 데미지 왜 또?
렌즈가 떴어?
어,
왜?
나 맞았어.
아, 너가 맞. 너 하고 있는 동안 나 산타 보고
어, 어. 아, 문 안 닫았다.
벌써 나 뗐네.
아, 문 안 닫아서 맞은 거였구나.
아, 이 서브도 나 빨리, 아니, 빨리 끝. 내가 위로 가야 된다 했지.
아, 씨발. 아, 어, 어떻게 타? 아, 좆됐다.
그럼 너 죽음을 맞이해야
갈 땐 가더라도 같이 간다.
짠. 너 안에 템 뭐?
이거밖에 없어.
아니야, 밑에, 너 밑에 있는 것도 천장 문틀로 바꿔.
아, 그런 방법. 아, 청장 문틀 바꾸면 다 무너져, 이거.
인생은 해봐야지. 해봐.
아, 하나씩 이렇게 갈아야 돼.
왜?
다 무너지잖아.
현지인데 왜 가?
뭐야, 됐다.
빨리 죽으면, 야. 빨리 죽,
아니지. 아니, 이걸, 이걸 하면, 아,
빼, 그냥. 아, 시간 존나.
오? 안 쏜다.
뭐야? 아, 땅 터렛들이 안 뜨네.
어?
들어가자.
잠깐, 잠깐. 네가 한 거 부셔야 돼. 아니, 아니, 내 거구나. 뭐야, 여기가 어디야? 아, 들어, 들어왔다, 들어왔다.
씨, 그,
어?
발전이 발전.
아, 잠깐만.
저거 존나. 아,
오케이. 다운?
근데 여거는 엑, 뭐야. 다른 애들 거야. 이메토리, 이메토리.
거의 내 인벤토리 없을. 내 인벤토리
이것보다 무너뜨려야 되는데.
그냥 땅에 놨어. 근데 그걸 왜 내리던?
총알. 없네, 별로.
근데 너 텔 못하잖아.
괜찮아, 괜찮아.
위에 본체 놔주지.
어? 어.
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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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. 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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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.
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아니야, 아니야. 난 K 안 봐.
런각 나오지 않냐, 저거?
어?
런각인데?